하늘의 경계를 다시 쓰는 새로운 이름, 바로 케이에이아이가 제시한 차세대 초음속 멀티롤 폭격기 콘셉트, 팬텀 와이번입니다. 오늘은 이 미래형 전투기가 어떤 모습으로 이천이십육 년 한국 항공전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지, 실제 등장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예상 성능과 가격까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기체가 왜 급이 다른 차세대 폭격 플랫폼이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팬텀 와이번의 외형부터 살펴보면 단순히 미래적인 디자인을 넘어 공기역학과 스텔스의 극한을 통합한 실험적 형태라는 것이 한눈에 드러납니다. 전체 실루엣은 매끄러운 다이아몬드 형태의 엣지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존 세대의 스텔스 폭격기에서 보기 어려웠던 공격적인 노즈 라인과 초박형 wing blended 구조가 특징입니다. 특히 기체 상단과 하단 모두에서 관찰되는 각도 조절형 스텔스 패널은 레이더 반사 단면적 알씨에스를 극단적으로 줄이기 위해 설계된 것으로 보이며 이는 팬텀이라는 이름답게 적 레이더망에서 거의 유령처럼 사라지는 효과를 의도한 디자인입니다. 측면 공기 흡입구 역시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완전히 내부로 매립된 S덕트 흡입 구조는 레이더 노출을 최소화하면서도 내부 엔진에 충분한 공기 흐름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나 비 이십일 같은 고난도 스텔스 플랫폼과 유사한 수준의 공기 흡입 최적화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익은 슈퍼크루즈 비행을 가능하게 하는 초박형 luminous 구조로 되어 있어 고속 비행 시 항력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한 모습입니다. 내부 구조에 대해 알려진 정보는 제한적이지만 케이에이아이가 제시한 콘셉트 기반으로 보면 최대 십 톤급 내부 무장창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장거리 정밀타격용 미사일, 공대지 순항미사일, 혹은 고속 공대공 미사일까지 폭넓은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하며 팬텀 와이번이 폭격기이면서도 멀티롤 성격을 강하게 강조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한 글래스 콕핏과 에이아이 지원 전술 유아이가 적용된 형태로 예상되며 이는 조종사의 실시간 전투 의사결정을 보조하고 복잡한 임무를 단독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차세대 방식입니다. 이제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팬텀 와이번은 차세대 초음속 전용 power pack을 기반으로 한 듀얼 엔진 시스템을 탑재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추정 추력은 엔진 한 기당 약 천팔백사십 톤급으로 기체 크기 대비 상당히 공격적인 출력입니다. 이 엔진은 애프터버너 없이도 마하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 수준의 슈퍼크루즈가 가능한 것으로 예측되며 최대 속도는 마하 이 이상이 유력합니다. 특히 엔진 배기 부분에 적용된 플라즈마 디퓨저 유사 구조는 열추적 유도무기의 포착 확률을 낮추기 위한 첨단 방열 기술로 보이며 이는 미래 대공위협 환경에서 폭격기 생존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항속거리는 임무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내부 연료만으로도 삼천오백에서 사천 킬로미터를 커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공중급유를 더하면 장거리 전개 능력은 훨씬 확대됩니다.
이는 지역 분쟁뿐 아니라 해외 장거리 타격 능력까지 염두에 둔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팬텀 와이번은 단순히 국산 폭격기가 아니라 전략적 영향력을 갖춘 플랫폼으로 평가될 만합니다. 이 기체의 예상 가격 역시 큰 관심사인데 현 시점에서 팬텀 와이번은 아직 완전한 실증 기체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를 말하긴 어렵지만 첨단 스텔스 플랫폼과 초음속 엔진 기술을 감안하면 기체당 가격은 약 이천오백억 물결표 삼천오백억 원 선으로 추정됩니다. 만약 대량 양산 시스템과 기술 국산화율이 높아진다면 가격은 다소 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상 공개 일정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예측되며 그 이전에는 상세 모델 공개나 제한적 기술 데모 형태가 먼저 등장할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체의 등장 가능성을 평가해보자면 현재 케이에이아이는 차세대 스텔스 연구와 무인 유인 통합 플랫폼을 여러 단계에서 실험 중이며 팬텀 와이번은 그 개발 방향성 속에 있는 하나의 고급 개념 연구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당장 이천이십육 년에 실전 배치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 항공 기술의 미래 청사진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비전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적용 기술의 일부는 기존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이나 한국형 무인 전력 체계에 반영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팬텀 와이번은 단순한 멋진 콘셉트가 아닌 한국 항공전력과 방위기술이 향후 십 년 동안 나아갈 방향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상징적 프로젝트입니다. 만약 이 기체가 현실화된다면 한국은 경공격과 요격 중심의 기존 전략을 넘어 장거리 정밀 타격과 전략 폭격 능력까지 갖춘 새로운 차원의 공중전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관련 정보가 공개되는 대로 가장 빠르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